설레는 경마 이야기로 여러분들의 가슴을 채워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위클리 프리뷰의 박인미입니다. 자, 오늘도 설레는 경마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먼저 해설에 도움을 주실 분으로 복귀의 정석 이태복 전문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이태복입니다.
네. 자, 먼저 지난주 경마 결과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에는요, 서울 구경주로 육성심사 합격 조기 출전마 특별경주가 시행이 됐습니다. 자, 이세 신예마들이 우승 트로피를 놓고 아주 치열하게 경합을 벌였는데요. 자, 위원님 어떻게 보셨나요?
네, 그 이세마 특별경주는, 어, 강한 인기를 끌었던, 어, 놀러블레이드와 최강팀 요 두 마필이 좀 그 동반 입상을 하면서, 어, 복승식은 일 점 팔 배 상당히 낮은, 어, 배당으로 끝난 그런 레이스입니다.
네.
어, 지난주에 요 레이스를 좀 프리뷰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추천드렸던 세 마필이 나란히 일, 이, 삼 위를 했고 그 당시에 좀 그 유력하다고 봤던 그 박대영 마방의 최강팀이 상당히 이억이 넘는 상당히 고가의 마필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데뷔전 천 미터였는데 워낙에 인상적인 경주력을 보였던 마필인데 이번에도 상당히 잘 뛴 경주 내용을 보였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어, 최강팀이 지금까지, 어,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인데 서울과 부경 통틀어서 이세마 중에 가장 세지 않을까 싶은 그러한 경주력을 보였습니다.
네. 아, 네.
어, 육마신차 상당히 여유롭게 우승을 했는데, 어, 경주 동영상을 보면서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처음에 약간 좀 예상치 못했던 게 좀 비인기마였던 박태준 기수의 삼 번마, 어, 엘리트레이디가 선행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빠른 스피드를 보였던 인기 일 위였던 오 번마 놀러블레이드가 의외로 좀 초반에 중속이 좀 나오지 않는 모습이 보이면서 좀 후미전개를 했던 게 조금 이채로웠던 부분이었고요. 어, 최강팀은 데뷔전에서도 두 마필 앞선 보내놓고, 어, 선두권 선입전개 후에 막강한 기량을 보였는데 이번에도 거의 비슷한 전개를 펼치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좀 페이스가 상당히 빨랐는데 그, 페-, 그 페이스를 따라가는데 상당히 여유가 있었고요. 또 직선에서도 그 앞선에 그 엘리트레이디를 넘어가는 걸음 자체가 워낙에 좋았습니다. 이 주행 자세, 주법 나무랄 데가 없고요.
이 페이스를 감안하면 이 사 코너 도달 타임이 사십일 초 플랫인데 상당히 빠른 페이스거든요.
네.
그런데도, 어, 라스트까지 걸음이 그대로 유지가 됐고, 롤러블레이드는 예기치 않게 좀 후미 전개를 했지만 능력마답게 직선에서 치고 나오면서 준우승을 했고요. 어, 지난주에 이제 복병마로 추천드렸던 이 이 번마 티케이데이는, 어, 라-, 그 직선에서 이제 탄력이 받고 나오는 시점에서 이 앞선에 엘리트 레이디가 걸음이 무뎌지면서 좀 진로를 틀어나왔던 점이 약간 그 좀 아쉬웠습니다.
네.
그, 그 부분만 없었다면, 어, 롤러블레이드와 이 착 싸움을 상당히 치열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었는데, 그런데 이 티케이데이도 선행을 못 가고 따라가는 전개에서 이 정도의 걸음을 보였다면 역시, 어, 데뷔전 때 보여줬던 걸음 자체가 워낙에 좋았던 마필이거든요.
네. 네.
이 티케이데이도 앞말이지만 상당히 센, 예, 상당히 센 말임을 분명히 좀 보여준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잘한 거죠. 네.
어, 최강팀이 확실히 세다는 점을, 어, 보여준, 어, 그러한 특별 경주였습니다.
네. 자, 데뷔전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오 등급으로 승급했던 십팔 조 소속의 최강팀이 자, 첫 출전하는 특별 경주에서도 여유롭게 우승을 차지하면서 트로피를 거머쥐었습니다. 자, 과연 향후에 펼쳐지는 이세마 대상 특별 경주에서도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끝까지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금주에 시행되는 토요 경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경주는요, 팔월 삼십일일에 펼쳐지는 경주입니다. 자, 십일 경주입니다. 먼저 경주 조건부터 사전 인기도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일 경마 제십일 경주, 어, 삼 등급, 국내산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입니다. 어, 코리안 더비에서 우승을 했고, 그리고 농림부 장관배에서 좀 강한 인기를 끌었지만, 어, 전개가 좀 그, 이 원더풀 플라이에게 맞는 전개가 풀리지 않으면서 이 마필과 기수와의 호흡도 좀 그 전개가 꼬이면서 상당히 안 맞는, 예, 안 맞는 모습을 보이면서 좀 졸전을 펼쳤습니다.
네. 음, 좀 불안전했죠.
근데 이 원더풀 플라이는 뭐 코리안 더비 때 워낙에, 어, 막강한 기량을 보였기 때문에 일반 경주인 이번 경주는 뭐 좀 인정을 해야 될, 어, 충막감으로 팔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쵸, 워낙 센 말이고요. 음.
여기에 이제 앞말이지만 스피드와, 어, 선입력을 겸비하고 있는, 어, 정호익 마방의 에이스 솔롱고와 박종곤 마방의 라운 세레나, 이 두 마필도 좀 강한 인기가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도전하는 마필이, 어, 추입력을 갖춘 두 마필인데, 이 곽영호 마방의 정동지존, 그리고 안병기 마방의 기동대장, 이렇게 두 마필이 좀 강한 도전세로 팔릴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이외에도 좀 베스트 기량이 나온다면은 입상할 수 있는 마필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뭐 썸싱 미스터리, 그리고 아르고 멜로디, 뭐 능력시대, 이러한 마필들도 충분히, 어, 좀 해볼 만한 그러한 레이스로 보고 강한 도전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원더풀 플라이는 좀 믿음이 가는 축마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 후차권이 상당히 혼전도가 있는, 어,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네. 자, 이번 경주에서는요, 원더풀 플라이, 또 에이스 솔롱고, 라온 세레나, 정동지존, 기동대장까지 인기를 끌 것이다라고 예상해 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먼저 입상이 유력한 경주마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십팔 조 박대영 마방의 원더풀 플라이는, 어, 코리안 더비 레이스가, 어, 워낙에 막강하게 뛰었거든요.
네.
어, 후착마를 십삼 마신차로, 어, 능력의 격차가 화-, 확연히 있다는 점을, 어, 보였는데, 뭐 이 당시에 이제 십삼 마신 진마필이 뭐 지용철 마방의 심장의 고동, 뭐 그 다음에 김정호 마방의 어, 명품 축제, 이렇게 상당한, 최근에 상당히 띄워주는, 예, 심장의 고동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전 그 대상경주에서도 우승할 정도로 상당히 센 마필인데, 어, 확실히 센 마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인기를 또 끄는. 네.
그리고 직전의 부진은 마필 능력보다는, 어, 이 마필의 특성에 맞지 않는 그러한 전개가 펼쳐지면서 좀 졸전을 펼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거리, 거리도 대폭 줄여 나왔고 워낙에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이 원더풀 플라이는 좀 입상이 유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코리안 더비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 마필, 어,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뭐 초반에 그렇게 적극적으로 밀어내지 않았음에도 아주 여유롭게 선행을 나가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 레이스는, 어, 유승환 기수가 기승한, 어, 십삼 번마 글로벌 축제라는 마필이 이제 그 삼관의 첫 관문이었던 케이엘알컵 마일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했기 때문에 아주 강축으로 팔렸었고요. 이 원더풀 플라이는 인기 삼 위권으로 팔렸던 그러한 마필입니다. 이, 근데 이제 가장 이 경주에서 특징적인 게 경주 내용보다는 예시 상태에서 이 원더풀 플라이가 거의 군계 일합격으로 예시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음.
근데 에, 사실 농림부 장관배도 예시 상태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 이천 미터더라도 원더플라이가 이 정도의 경주력이면 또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정도로 예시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는데, 어, 좀 농림부 장관배는 좀 전개의 아쉬움이 컸고요.
아.
이 레이스도 뭐 압도적인 그 예시 컨디션을 바탕으로 선행 가서 쉽게 일순하면서 이 뒤에서 이제 좀 페이스 안배하면서 따라왔던 마필들보다 외려 그 직선 탄력 자체가 압도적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선행 가서 힘겹게 버티면서 그 우승을 한 게 아니라 직선에서 그냥 걸음이 다시 뻗어 나오면서 대차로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 원더풀 플라이는 상당히 센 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 마필이 이제 약간 선행 유리형은 분명하지만 어, 그 이전에 특별 경주에서 따라가는 전개에서 그 외선 추입으로 이 착을 했었거든요.
음.
그때 이제 대한마가 우승을 했을 때 이 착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그 선입력도 상당히 좋았던 그런 마필입니다.
네.
그래서 원더풀 플라이는 어, 직전 좀 부진은 잊어버리고 순수 마필 기량으로 봤을 때 한 수 위의 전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원더풀 플라이는요, 직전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 대상 경주에서 가장 큰 인기를 모았었지만 구 위를 기록하면서 좀 부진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워낙 센 마필이고 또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에서 반등에 성공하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입상 기대 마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상 기대 마필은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자, 일 조 박정곤 마방의 라운 세레나, 이번에 이제 에이스 솔롱고와 라운 세레나 이 두 마필이 원더풀 플라이에 붙여가지고 이제 최저 배당을 좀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좀 인기마긴 한데, 이 라운 세레나가 직전에 좀 삼 착으로 부진했습니다.
네. 네.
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좀 삼 착이었어요.
음.
이전보다 좀 직선에서의 경주력이 좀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서 어, 좀 삼 착 끝에 가서 걸음이 많이 무뎌지면서 삼 착을 했던 그런 마필인데, 이 마필이 정말 좀 센 모습을 보인 게 예전에 그 개나리송이라는 상당히 센 마필을 그 선입전개로 직선에서 마필, 탄력으로 이긴 적이 있거든요.
어, 네.
그 레이스가 이제 사월 육일 레이스인데, 어, 뭐 별도로 동영상은 보지 않겠지만 상당히 잘 뛴, 어, 경주 내용이고, 그 다음 경주에 또 이제 선행 가서 또 아주 여유승을 했던 마필입니다.
음.
직전이 조금 좀 기대보다는 못한 그러한 걸음을 보이긴 했지만, 그간 그, 그 입상시에, 입상시의 그 전력을 보면, 어, 앞말이지만 상당히 센 마필입니다.
보여준, 네.
그래서, 어, 라운 세레나가 뭐 에이스 솔롱고보다는 좀 한 수의 전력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라운 세레나를, 어, 입상 기대 마필로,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온세레나는요, 직전 삼 등급 승급전에서 가장 큰 인기를 모았었지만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하지만 그동안 보여준 모습이 참 좋았기 때문에 또 과연 이번 경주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끝까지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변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배당 마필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어, 오십일 조 사이먼 마방의 행운머니를, 어, 제가 좀 배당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마필이 이제 오 세 암말이고, 어, 마체가 상당히 왜소해요. 사백십 킬로그램대 사백이십 킬로그램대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마필인데, 제가 예전에 이 마필이 인기 최하위 때도 한번 축으로 놓고 가서 고배당을 한번 적중한 적이 있는데, 그만큼 이 마필의 능력을 제가 좀 후하게 평가하는 그러한 마필입니다.
음. 네. 어, 네. 와.
어, 이, 이 행운머니가 이제 입상 여부를 떠나서 가장 좀 세게 뛰었던 레이스가 작년 그 특별경주에 출전했었거든요.
네. 음.
그 당시에 그 편성 자체가 상당히 셌던 그러한 편성인데, 인기 최하위권으로 팔리면서 삼 착을 한 레이스가 있습니다. 어, 오래전 레이스긴 하지만 한번 그 레이스를 리뷰해 보면서, 어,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 번 마필 다비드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자, 이 레이스는 이제 작년 구월에 펼쳐졌던, 예, 에이치알아이 트로피 특별 경주입니다. 어, 그야말로 좀 센, 그, 이 당시 이제 상승세 걸음을 보이면서, 어, 좀 센 마필이 대거 출전했던 그러한 레이스에서, 어, 행운머니는 단승식 오십이 배로 팔릴 정도로 전혀 주목을 받지 못했던 그러한 마필인데, 이 마필이 이제 추입으로 삼 착을 합니다.
네. 음.
이 보통 이렇게 마체가 작은 암말 같은 경우에는 좀 내선에서 편하게 뛰다가 한 발 쓰는 전개로 많이 입상을 했고, 또 행운머니 자체도 그러한 전개에서 좀 그 입상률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인데, 요 레이스는 좀 게이트도 십일 번, 어, 상당히 불리했고요.
네.
그리고 이 능력마가 대거 출전했고 또 그 마필들이 상당히 빠른 마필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또 후미 전개를 했는데, 그 사코너까지 보면 좀 힘을 많이 쓰는 그러한 전개를 펼쳤는데, 어, 직선에서 치고 올라오는 걸음이 상당히 좋고요. 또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마필이 지금 내선에서 추입 보고 있는 십 번 마필 페네트로, 요 마필이 이제 우승을 하고, 어, 선행을 나갔던 글로벌뱅크가 준우승을 하고, 예, 행운머니가 이제 삼 착을 하는 그러한 레이스인데, 이 페네트로도 금주 출전을 하거든요. 페네트로도 상당히 좀 관심을 둬야 되는 그런 마필이고요. 이 행운머니가 이 당시에 뛰었던 그 편성과 전개를 감안했을 때, 어, 상당한 능력마임을 보여줬습니다. 자, 직전 경주는 약간 출전 주기가 최근에 조금 그 들쭉날쭉 하거든요. 기-, 주-, 주기가 좀 길고, 길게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번에 좀 정상 주기고요.
네.
그리고 직전은 이제 내선에서 그 앞선의 페이스에 맞춰서 계속 사 코너까지 오다 보니까 이 마필로서는 조금 무리한 전개였습니다.
음.
근데 요번에 좀 차분히 안배하고 가서 이렇게 추입작전으로 나온다면 이 행운머니, 어, 걸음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어, 이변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다크호스로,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운머니는요, 직전 경주에서 인기도 이상의 활약을 펼쳐주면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과연 이번 경주에서도 입상에 성공할 수 있을지 경주 결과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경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경주는요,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에 시행되는 십이 경주입니다. 먼저 경주 조건부터 사전 인기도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요경마 제십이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입니다. 자, 우선 뭐 거침없는 연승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뭐 사 연승을 구가하고 있는, 어, 최강스타라는 마필, 이번에 이제 승급전이긴 하지만, 어, 직전에 또 여유가 상당히 있었던 우승이기 때문에 아주 강한 인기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직전에 좀 주춤했지만 이 박재우 마방의 야후 스마트캣도 단거리는 상당히 센 마필입니다. 어, 여기에 최근에 좀 그 대상경주에 연속 출전했지만 이렇다 할 걸음을 보이지 못했지만 이 박대영 마방의 피닉스선도 이제 일반 경주인 이상 상당히 좀 세게 봐야 됩니다.
네.
어, 최강스타, 야후 스마트캣, 그리고 피닉스선 이렇게 세 마필이 인기 삼 강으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고요. 여기에 이제 선입전개로 응수할 수 있는 강한민 마방의 그레이삭스, 또 추입으로 올라올 수 있는, 어, 박찬서 마방의 베스트 블릿, 어, 그리고 최근 좀 부진하지만 좀 베스트 기량이 나온다면 뭐 경쟁력 충분한, 어, 서인석 마방의 프리마퀸이나 최영구 마방의 땡큐 찰리, 이러한 마필들도 좀 인기를 끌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그 세 마필이 최근에 보여준 걸음 자체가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최강스타, 야후 스마트캣, 피닉스선 이렇게 삼 파전 양상으로, 어, 배당판이 형성될 걸로 예측됩니다.
네. 자, 이번 경주에는요, 최강스타, 또 야후 스마트캣, 피닉스선까지 강한 인기를 끌 것이다라고 예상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입상이 유력한 경주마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어, 십팔 조 박대영 마방의 피닉스선, 어, 육 세 거세마입니다. 이 마필이 거의 뭐 일 년 이상 휴양을 하고 주기를 길게 가져가는 그런 유형의 마필이다 보니까, 어, 육 세임에도 아직 십 점밖에 뛰지 않았어요.
네. 음.
아직 그렇게 경주를 많이 뛴 그런 마필은 아닌데, 이 최근 두 개 경주를 보면은 이제 천이백 일 등급 마필이 나오는 그 천이백 대상 경주 어떻게 보면 점핑 출전해서 좀 성적이 좀 안 좋았고요.
네.
그리고 어, 이 마필이 좀 단거리 위주로 뛰었던 마필인데 또 대상경주 천팔백 레이스를 좀 처음 출전하다 보니까 앞선으로 좀 경주는 이끌었지만 아무래도 거리 경험이 없고 또 워낙에 좀 심장의 고동을 비롯해서 센 마필이 많은 편성이다 보니까 버텨내지 못했던 마필입니다.
뒤에 갈수록, 네.
근데 이번에 다시 이제 단거리로 내려왔고요. 어, 기량 자체가 워낙에 좋은 마필입니다. 어, 사월 이십팔일, 어, 일반 경주 이 등급 레이스에서 우승을 했는데 그 레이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마필 김용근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자, 국 삼 등급 또 단거리 레이스에서 막강한 기량을 보이고 우승한 뒤에 이번에 이제 승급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국 삼 등급에서 그 전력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승급전임에도 일 점, 단승식 일 점 구 배, 어, 좀 강한 인기를 끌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어, 스피드가 워낙에 좋은 마필이고요. 전형적인 선입형 마필입니다. 어, 직전 천팔백 대상경주에서는 좀 선추위권의 센 말이 많다 보니까 좀 작정하고 선행을 나갔지만 버텨내지 못한 그러한 걸음이었고요.
네.
자, 이 선두권이 상당히 그 넌 감동이야가 상당히 빠른 마필이거든요. 이 마필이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면서 어, 전체적으로 페이스가 상당히 빨랐던 그러한 레이스입니다. 쉽게 따라왔고요. 직선에서도 쉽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거의 추진 없이 그냥 마필 가는 대로만 타면서, 어, 넌 감동이야를 오마신차로 이기면서, 어, 여유승을 했는데, 이게 뭐 단순히 넌 감동이야, 그 다음에 삼 창했던 장산와일드, 그리고 사 창했던 오케이퀸, 요 마필들이 못 뛴 레이스가 아니에요. 그 경주 기록을 보면, 어, 일 분 십이 초대로 이 이, 삼, 사 등 한 마필이 십이 초대 초반으로 끊었거든요.
네.
근데 이 피닉스선이 일 분 십일 초 오를 끊었습니다. 물론 이제 주로 자체는 좀 빠른 주로긴 했는데 그 주로를 감안하더라도 일 분 십일 초 오는 상당히 잘 뛴 경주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이 피닉스선은, 어, 두 번의 졸전이 뭐 워낙에 일 등급 마필들과의 대결, 그리고 처음 뛰어보는 천팔백, 이러한 점에서 좀 무너졌던 마필이지, 어, 능력에서는 앞서 있는 전력이기 때문에 이 피닉스선을 입상 유력마로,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피닉스선은요, 최근 연이어 출전한 대상 경주에서 하위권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자, 하지만은 그동안 있었던 그 대상 경주가 좀 조건이 안 좋았을 뿐, 또 워낙 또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주에서도 입상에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러면 입상 기대 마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상 기대 마필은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자, 오십 조 박재우 마방의, 어, 야호 스마트캣. 어, 많은 분들이 또 같은 이 등급에 야호 스트롱캣이 있어요.
아, <laughs> 약간 좀 헷갈릴 것 같아요.
근데 이 두 마필이, 예, 두 마필이 그 주행 습성이 거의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저도 가끔가다 헷갈리긴 하는데, 어, 야호 스트롱캣보다는 이 야호 스마트캣이 좀 더 센 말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어, 직전 경주에 이제 사착에 머무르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는데, 어, 그 전에 이제 국 삼 등급하고 그다음에 이 등급 승급전하고 할 때는, 어, 예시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특히, 어, 빅토르 기수가 기승했던 이 등급 승급전에서 이 상당히 센 말이 많았거든요. 거기에서 여유롭게 우승을 했었습니다. 착차도 상당히 있었고, 그 당시에는 좀 예시장에서 딱 마필을 보면 그 마필만 보일 정도로 그 전체 마필, 그 예시장 돌고 있는 마필 중에 군계 일합격으로 마필 컨디션이 좋았어요.
어.
근데 직전 경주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이지 못했습니다.
네.
어, 그래도 좀 그 큰 착차 없이 마지막에 이제 좀 걸음이 무뎌지면서 그 추입으로 왔던 마필들에게 잡히면서 사착에 그쳤는데, 그래도 좀 괜찮게 뛴 경주 내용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음.
어, 오십 조 박재우 마방에서 그 컨디션이 직전에 약간 다운되면서, 어, 이전의 걸음보다는 좀 못한 걸음을 보이자 이번에는 조금 주기를 일부러 길게 가져간 것 같아요. 특별한, 특별한 병력 없이 이제 마필이 약간 주기가, 어, 늘어졌는데, 어, 컨디션은 전혀 이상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야호 스마트캣을, 어, 입상 기대마로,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호 스마트캣은요, 직전 경주 또 인기를 모았었지만은 사 위를 기록하면서 다소 부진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반등에 성공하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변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배당 마필로는 어떤 경주마가 있을까요?
네. 자, 십삼 조 이희영 마방의 브이칸. 어, 제가 좀 이 마필은, 아, 이혁 기수가 한번 기승하면 노려봐야겠다 이렇게 좀 봤던 마필입니다.
아, 네.
최근에 이 마필이 좀 컨디션이 살아있어요, 마필 자체가. 근데 지금, 어, 기승했던 기수들이 제대로 좀 그 능력을 뽑아내지 못하면서, 어, 좀 입상에 실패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브이칸의 최적임 기수는 이혁 기수고, 이혁 기수가 기승해서 또 입상을 많이 해, 한 그런 마필입니다.
네. 어, 네.
이 마필의 단점이, 예, 원래 이제 데뷔 초에는 선행 갔던 마필이거든요. 근데, 어, 최근에 이제 좀 능력 좋은 마필들은 뭐 사백팔십 킬로그램대, 오백이십 킬로그램대 뭐 요 사이에, 어, 포진된 마필들이 좀 크게 성장을 하는데, 어, 브이칸은, 어, 사백사십 킬로그램대에서 사백오십 킬로그램대 초반을 왔다 갔다 하는 마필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마체가 뛰는 걸 보면 또 체중, 체중보다도 외려 좀 마체가 왜소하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타 마필과 같이 뛸 때 보면 좀 작아 보이는 그러한 마필이고요.
네. 어, 네.
이 마체가 작다 보니까 약간 쟁걸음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발바리 스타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주폭이 약간 짧게 나오지만 발은 상당히 빠른 그러한 유형의 마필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마필이 이제 데뷔 초에 앞에 가다가 보니까 이제 상위 등급 올라오니까 압박을 많이 받고 이러다 보니까 버텨내질 못하고 각지를 어, 추입형으로 바꾼 그러한 마필인데, 어, 이 발이 상당히 빠른 마필이다 보니까 후미에서 좀 차분히 안배하고 가면 직선 탄력이 상당히 좋게 나오는 그러한 유형의 마필입니다. 어, 최근에 부진했는데 어, 삼월달 봄에 펼쳐졌던 삼월달 이 등급 천이백 레이스에서 준우승을 했었거든요. 이 당시에 이혁 기수가 기승을 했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번 마필, 어, 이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선행형 마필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는 매번 잘 나오는 그런 마필입니다. 자, 이혁 기수는 뭐 작정하고, 어, 추입 작전을 펼치겠다는 생각에 초반부터 아주 강하게 제어하면서 마필을 좀 후미 전개를 일부러 시키는 그러한 모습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은 좀 뛰고 싶어 하는데 기수가 계속 참아야 된다고 잡으니까 약간 고개짓도 하고 좀 힘을 쓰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아, 잡으니까. 음.
어, 이 당시에 이제 브이칸이 좀 그 제가 좀 생각 그 하는 게 약간 그 바람이라고 하거든요. 현장에서 좀 인기도보다는 좀 세게 팔렸던 그런 마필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사전 인기도를 보면 약간 배당이 높게 형성이 돼야 되는데, 어, 그보다는 좀 강하게 팔리면서 강한 도전세로 팔렸던 그런 레이스입니다. 자, 삼백 미터 남겨놓고 이제 자리 잡고, 어, 강하게 추진을 해주자 걸음이 쭉쭉 살아나오면서 앞선의 마필들이 결코 약한 마필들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쉽게 따라잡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어, 마지막에 이제 태우의 날개, 선행 같던 태우의 날개에게 반마신 정도 졌는데 약간의 거리만 좀 더 있었다면 충분히 잡아챌 만큼 어, 탄력적으로 올라왔던 그런 마필입니다.
음, 네.
그래서 모처럼 만에 이제 월요일날 이혁 기수가 조교를 했거든요. 이제 모처럼 만에 이혁 기수가, 어, 재기승을 하기 때문에 이 브이칸 요번에 좀 한번 강하게 노려볼 수 있는 다크호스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브이카는요, 직전 경주에서 팔 위를 기록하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워낙 호흡이 잘 맞는 또 이혁 기수가 기승을 하기 때문에, 어, 이후 이번 경기에는 좀 노려볼 만한 마필로 선정해 주셨습니다. 자, 과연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끝까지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